만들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다는 것은 메이커들의 고민 중 하나. 이런 고민을 확 날려주겠다는 근사한 중년의 신사가 등장했다. 메이커들의 천국을 꿈꾸는 강석봉 메이커를 찾아가자. 네버랜드가 아닌 메이커랜드를 꿈꾸는 메이커가 있다고 해서 찾아온 이곳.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커 강석봉입니다. 멀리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네요.
피, 피터팬을 상상하고 왔는데 제작진 앞에 등장한 오늘의 주인공은 중년의 신사? 리프트, 크레인 등 특수운반 장비를 개발하는 회사의 번듯한 대표이자 활발한 메이커 활동을 하는 이 사람은 강석봉 메이커. 다양한 메이커 활동 중에서도 특히 무박이일 사십이 점 일구오 시간 내에 작품을 만들어내는 메이커톤에 푹 빠져 있다는데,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 위한 극한의 경쟁과 그 이후에 오는 짜릿한 성취감에 큰 매력을 느꼈기 때문이란다. 실제로 팹랩에서 주관한 메이커톤을 포함해 총 세 번의 대회에서 Most Valuable Maker 엠브이엠 상을 휩쓸며 메이커로서의 실력을 인정받았는데, 메이커들 사이에서는 일명 싸부로 통하는 강석봉 메이커. 참가했던 메이커톤에서 쓰리디 프린터로 부품을 출력하던 중 오래 걸리는 출력 시간과 마음처럼 나오지 않는 출력물로 팀원들이 애를 많이 먹었다는데, 이때 강석봉 메이커의 오랜 경험에서 나온 내공과 열정으로 그 위기를 극복했고 메이커톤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싸부로 불리기 시작했단다. 그 후로 쓰리디 프린터를 특별하게 부르게 됐다죠?
매스컴에서 얘기하는 쓰리디 프린터란 말을 안 쓰고 쓰리디 프린터란 말을 그냥 늘상 버릇처럼 얘기합니다. 이유는 현재 쓰리디 프린터는 쉽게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쓰리디라 하면 보통 우리가 일할 때 dirty, difficult, dangerous로 하는 쓰리디라고 했는데 이 지금 쓰리디 프린터야말로 difficulty digital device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생각해내서 쓰리디 프린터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장시간 앉아 일하는 직장인들의 건강을 위해 서서 일하는 업무가 각광을 받고 있고, 이런 변화하는 업무 형태에 맞는 다양한 높이 조절 책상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다. 오늘 강석봉 메이커가 버려지는 폐품으로 높이 조절 책상을 만들겠다는데 정말 가능할까요? 만들어주세요. 차량용 잭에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한 지지대를 고정해줍니다. 이때 너무 세게 내려치면 출력한 지지대가 부서질 위험이 있으니 이 점 주의하세요.
지지대가 고정됐다면 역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된 손잡이를 달아줍니다. 책상의 높낮이를 조절할 용도로 사용되니 단단하게 고정해줘야겠죠. 손잡이를 한 번에 돌리기 위해서는 손잡이끼리 연결해줘야 하는데 이때 타이밍 벨트를 사용하면 금세 해결됩니다. 이제 책상 상판에 잭을 달아주면 되는데요. 지지대에 고정하기 위해 잭을 충분히 올린 후 드릴과 나사를 이용해 튼튼하게 고정! 양쪽 지지대를 모두 고정한 뒤 자를 이용해 수평을 맞춰주면 높이 조절 책상 완성! 쑥쑥 올라가는 책상. 본인의 업무 방식, 체형에 맞춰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으니 참 편리하겠죠. 잠시 후 주방에서 나오는 강석봉 메이커. 뭔가를 들고 오는데? 아유, 저건 맥주? 어머머, 술은 안 되는데?
이거 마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로 한번 우리 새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세척한 페트병으로 만드는 새집. 준비물도 간단하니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 볼까요? 거치대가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페트병을 구겨 거치대를 삽입. 그리고 있는 힘껏 후! 다시 원래의 페트병 모양을 갖췄죠. 이제 새가 드나들 수 있는 구멍과 나무에 걸 수 있도록 끈을 넣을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끈으로 연결해주는데요. 끈의 종류와 매듭의 모양은 정해진 게 따로 없으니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마지막으로 끈을 매듭 지으면 그럴싸한 새집이 완성! 색상이나 구멍의 크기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직접 만드는 새집의 매력인데 만들었으니 한번 걸어봐야겠죠? 버려지는 페트병으로 재활용한 새집. 어디 볼까요? 와, 근사한데요? 새집 하나 걸었을 뿐인데 낭만적인 분위기가 물씬. 그런데 새집을 걸었던 이곳이 강석봉 메이커의 꿈이 펼쳐질 공간이라는데 어떤 꿈인가요?
제가 서 있는 이 장소가 메이커들에게 유용한 작업 장소가 되는 메이커 스페이스가 되고, 또 단지 작업만을 위한 게 아니라 자연과 함께 그 자연을 느끼면서 텐트 치고 노래하고 또 만들고 하는 그런 작업 공간이 이곳에 세워질 수 있도록 저도 또 마찬가지로 젊은이들과 함께 그 메이커의 그 즐거움을 같이 느낄 수 있는 장소를 만드는 게 제 작은 소망입니다.
메이커들을 위한 천국이 생긴다는 소식 들어보셨어요? 넓은 공간과 다양한 장비가 가득 찬 메이커랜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